두려움, 배반, 그리고 굶주림. 지금부터 수천 년 전 이러한 것들이 우리 세상을 지배하고 있었습니다. 그땐 사냥감이 포식자를 두려워했어요. 그리고 포식자들은 타고난 충동을 억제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은 난폭하고 공격적이고 또 으아! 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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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으아! 으아! 정말 잔인했어요. 당시 세상엔 두 부류만 있었죠. 사악한 포식자와 온순한 사냥감. 시간이 흐르면서 우린 진화했고 우리들의 본래의 삶을 바꾸기 시작했어요. 포식자와 사냥감은 화목하게 살게 된 거죠. 세상의 모든 젊은 포유류들은 다양한 기회를 갖게 됐고요.
네, 이제 전 더 이상 숨어 사는 겁쟁이가 아니에요. 저는 커서 꼭 우주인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전 더 이상 고독한 사냥꾼이 아니죠. 좀 더 크면 공부를 정복해버리고 수학 선생님이 될 거예요.
그리고 전 더 나은 세상을 만들 거예요. 저는 정의의 사도! 멋진 경찰이 될 거예요!
<laughs> 토끼 경찰? 그게 말이 되냐? 완전 코미디야.
속 좁은 동물한텐 불가능해 보일지도 모르죠. 너 말하는 거야, 기디온 그레이. 하지만 이곳에서 삼백사십 킬로미터만 가면 위대한 도시가 있습니다. 주토피아. 우리 조상들은 그곳에서 평화롭게 하나가 됐고 선언했죠. 주토피아에선 뭐든 될 수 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가세요.
주디, 넌 우리가 행복하게 사는 이유가 뭔지 생각해 본 적 있어?
아니요.
그건 꿈을 포기하고 정착했기 때문이야. 그치, 여보?
그럼 덕분에 훌륭하게 정착했어.
딸, 이런 게 바로 안정적인 삶이란다. 다른 일을 하려고 노력하지 않으면 실패도 안 해.
전 노력하는 게 좋아요.
네 아빠 말씀은 말이야, 딸. 경찰이 되는 건 힘들다는 거야. 솔직히 불가능하단 거지.
맞아, 토끼 경찰은 없어.
절대.
없단다.
그럼!
없지.
어? 그럼 제가 처음으로 해볼래요. 왜냐면 제가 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 거거든요.
<laughs> 아니, 아, 저기 있잖니. 다른 방법을 써보는 건 어떨까? 어렵지 않아. 홍당무 농사를 짓는 거지.
그래! 아빠랑 나 이백칠십오 마리나 되는 네 형제 자매들처럼 우리도 세상을 바꿔.
그럼 뿌듯하지.
홍당무가 자랄 때마다
우리 일은 나름 귀족적이란다.
음, 땅 위에 씨만 뿌리면 돼.
아, 한 번에 하나씩 덮기만 하면 끝.
그만해, 여보. 음. 꿈을 갖는 건 좋아.
알아. 난 그냥 주디가 정신 못 차릴까 봐. 얘 어디 간 거야?
너희들 표 다 내놔 당장. 안 그러면 다들 내가 가만 안 둬.
아! 하지마, 기디온.
음메 음메. 이제 어쩔 거야? 울 거냐?
야! 귀 먹었냐? 하지 말라잖아.
그 옷 그만 벗지 꼬맹아. 너는 도대체 어느 세상에 사는 거냐? 토끼가 경찰이 되겠다니.
좋은 말로 할 때 친구들 표 내놔.
직접 가져가. 근데 조심해. 난 여우거든. 네가 그 연극에서 말한 것처럼 포식자들은 사냥감을 먹게 돼 있어. 우리 더나인 그 본능이 살아있지.
어, 근데 전화가 아니라 디엔에이 아니냐?
다 아니까 조용히 있어라.
하나도 안 무서워, 기디온.
이제 무섭냐?
코 움직이는 것 좀 봐. 완전 겁먹었네.
그냥 울어, 아기 토끼야. 울어. 어, 너 끝을 보고 싶구나. 그치? 이 순간을 반드시 기억해둬. 그래야 다시는 나대지 못할 테니까. 넌 그냥 홍당무 농사나 지을 멍청한 토끼야. <laughs>
다쳤나 봐.
괜찮은 거지, 주디?
응, 난 괜찮아. 여기 있어.
우와!
이거 우리 표잖아.
대단하다, 주디.
맞아. 기디온은 자기가 무슨 말을 하는지 모를걸.
적어도 한 가지는 기디온 말이 맞아. 난 끝을 보고 말 거야.
잘 들어, 생도들. 주토피아엔 도시경계 내에 열두 개의 독특한 생태계가 존재한다. 툰드라 타운, 사하라 광장, 열대우림 구역, 기타 등등. 자네들은 현장에 나가기 전에 그 환경에 적응해야 한다. 만약 실패하면 모두 사망이다. 메타 모래 폭풍!
사망이다, 토끼! 삼백 미터 높이에서 드랍! 사망이다, 홍당무! 뽕뽕은 얼음벽 올라가기! 사망이다, 시골뜨기! 거대한 흉악범! 사망이다! 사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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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러운 변기! 사망이다, 솜털꼬리! 다 관두고 그냥 집에 가! 털보 토끼!
토끼 경찰은 없어.
절대?
없다.
그냥 홍당무 농사나 지을 멍청한 토끼야.
주토피아의 시장으로서 정말 자랑스럽습니다. 제가 실시한 모든 동물 함께하기 운동에 따라 첫 번째 경찰학교 졸업생이 탄생했어요. 졸업생 대표이자 주토피아 경찰 최초의 토끼 순경 주디 홉스입니다. <laughs> 음, 벨웨더 보좌관 배치 중.
네, 알았어요.
고맙고요. 주디, 시장의 특권으로 순경은 주토피아의 심장부 근무를 명합니다. 제일 관할서.
정말로 축하합니다, 주디 순경. 열심히 하겠습니다. 어릴 때부터 꿈이었거든요. 저기 실은요, 작은 동물로서 자랑스러워요.
좀 지켜주겠다. 좋아요, 주디 순경. 시 웃어요.
정말 장하다, 우리 딸.
그래, 두렵기도 하고.
맞아.
아, 뭐랄까, 감정이 뒤섞였달까? 그러니까 주토피아는 아주 멀고 대도시잖니.
알아요. 하지만 이건 제 평생 꿈이었어요.
그래, 안다. 그래서 우리도 들뜨기도 하면서도 걱정돼.
엄마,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두려움뿐이죠.
그리고 곰도, 곰도 두려워해야 돼. 사자나 늑대는 말할 것도 없고 족제비도.
늑대? 족제비랑 축구하면서?
그래. 아, 그래. 근데 반칙 장난 아니야. 저 밖은 온통 포식자 세상이다. 주토피아의 득식을 돼.
여보.
그 중에서 최악은 여우지.
그런데 아빠 말도 틀린 건 아니야. 생물학적으로 그래. 기디온이 너한테 한 짓 기억하지?
전 아홉 살이었고 기디온은 못된 거였어요. 우연히 여우였을 뿐이고. 못된 토끼들도 세상에 얼마나 많은데요.
어, 그럼 그래 안다. 당연히 맞지. 근데 혹시 몰라서 우리가 널 지켜줄 선물을 준비했어.
응, 간식들을 얻었다.
여우꺼저 경적, 여우꺼저 스프레이.
응, 필요할 거야. 이 두 개만 있으면 충분하겠어.
이것 좀 버려.
어, 아이고 맙소사. 여보, 전기 충격기까지는 없어도 돼.
어, 아니 언제 뭔 일이 있을지 모른다고.
그만 아빠, 이건 가져가죠. 그러니까 그만하세요.
알았다. 작전 성공.
자, 그럼 가볼게요. 안녕. 음, 사랑해요, 모두.
사랑한다.
아, 이런 수도꼭지 터진다.
어, 여보, 좀 참아.
아, 이런.
다들 잘 있어요.
잘 가라, 선.
잘가, 언니. 사랑해. 안녕. 안녕.
잘 있어.